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책상과 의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서랍도 열고 닫았다 할 수 있는 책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책상을 만들어 볼게요. 원하는 색상을 위를 향하게 두고 네모로 반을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네모로 길게 접었다 펼쳐줍니다. 펼쳐서 자, 여기 벌어지는 부분 한 장을 삼각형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삼각형 접고, 여기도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고, 여기 아래쪽도 중심에 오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여기도. 자, 그리고 뒤집어서 여기, 여기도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뒤집어서 여기 선만큼 일직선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자, 그리고 펼쳐줍니다. 펼쳐서 자, 여기 벌어지는 쪽 있죠? 벌어지는 쪽을 이 선이 여기 여기 접고 뒤집어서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안에를 벌려서 여기 선, 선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모로. 자, 여기도 책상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의자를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원하는 색상을 바닥을 향하게 두고 여기 세로를 삼 등분으로 접어줄게요. 대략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씩 접으면 될 거예요. 자, 삼 등분으로 접고 그리고 펼쳐서 반을 접어줍니다.
펼쳐서 자, 여기 여기 반, 반도 삼 등분으로 접어주세요. 여기도 대략 이 점 오 센티미터씩 이렇게 삼 등분으로 접고 이 중심선을 뒤로 접어줍니다. 뒤로 접고, 자, 여기 이쪽을 여기 선이 여기 뒤에 있는 여기도 삼 등분으로 접어주고 여기 여기 요게 접어줍니다. 그럼 삼 등분이 되겠죠? 자, 이렇게 접고, 자, 여기 선 따라서 이렇게 같이 접어주세요. 접고, 자, 여기 벌어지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여기 선이 여기, 여기 내려오는 선에 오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접고, 그리고 여기를 벌려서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자, 접고, 자, 이제 여기, 여기를 여기에 꽂아주고 꽂고, 이 모서리는 여기 반대쪽 여기 삼각형에 있는 이 부분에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의자가 다 만들어졌어요. 자, 그래서 여기, 여기 삼각형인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서 여기를 네모로, 네모로 접어주면 이렇게 의자가 만들어졌어요. 서랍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원하는 색상을 바닥을 향하게 두고 네모로 반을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네모로 반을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그리고 삼각형으로도 한번 접고, 그리고 한 번 더 삼각형으로 접었다 펴줍니다.
펼쳐서 이 모서리가 여기, 여기 중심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접어서 방석 접기 해주세요. 지금 상자 접기 하는 거예요. 자, 방석 접기를 하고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네모로 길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고 펼쳐서 이 선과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이렇게 접고 펼쳐줍니다. 자, 양옆을 펼치고 이 삼각형을 붙여주세요. 자, 붙이면서 상자 바로 만들어 볼게요. 붙이고 여기, 여기 선 따라서 안으로 접어줍니다. 자, 접고 여기를 세워서 접은 선이 다 있어서 이렇게 금방 돼요. 이렇게 세워서 이걸 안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여기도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자, 여기도 풀칠해서 이렇게 접고 안으로 넣어주면 이렇게 상자가 만들어져요. 자, 그리고 원하는 색상을 바닥을 향하게 두고 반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풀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고 요거를 바닥에다 놓고 자, 연필로 돌아가면서 표시해 줄게요. 대략 이렇게 이렇게 표시선에 맞춰서 접어 볼게요.
이렇게 접고 나서 맞춰보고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 너무 큰지 사이즈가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거를 붙여볼게요. 여기 이 부분에 풀칠해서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는 뒤에 서랍이 빠지지 않게 그냥 붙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 선까지 모서리를 다 잘랐어요. 자르고 안에 넣어서 그냥 살짝 막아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 색종이로 붙여도 되고 이렇게 손잡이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비즈 같은 거나 예쁜 거 있으신 걸로 붙이고 이제 서랍을 이렇게 넣어보세요. 넣고 한 개 똑같이 이렇게 더 만들면 돼요. 하나만 만들고 싶으면 하나 하셔도 되고, 저는 두 개, 이렇게 두 개를 서랍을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먼저 붙여줍니다. 여기와 여기를. 이제 책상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자, 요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와 여기 풀칠해서 책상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서랍까지 요렇게 다 만들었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